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오늘은 제7장 JDBC를 이용한 사용자 등록 프로그램 만들기 두 번째 시간으로서 사용자 등록 프로그램 생성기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시간에는요, 자동적으로 만들어주는 웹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디렉토리 구조를 살펴봤고요. 거기에 대한 예제를 만들었었는데, 오늘은 사용자 가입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등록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작성하시게 될 사용자 등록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받고자 하는 프로그램에서 필요한 필드들을 선택을 할 수 있는 페이지 select underbar user info라는 페이지에서 각종 정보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용자 아이디라든가 이름, 아이디 같은 것들은 뭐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시고요. 그 외의 정보들, 주소라든가 이메일이라든가 그런 필요한 정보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골라주는 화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JSP 페이지에서 사용자 등록 프로그램을 생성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create underbar user라는 JSP 페이지로서 데이터를 넘겨줄 것이고요. 여러분이 선택한 페이지는요, web app bean이라는 클래스에 저장이 될 것입니다. 자, 이 선택된 정보들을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페이지 생성을 하고요. 다음에 bean 클래스 생성을 하고 데이터베이스에 필요한 필드들을 저장을 하고요. 또 이러한 것들을 관리해주는 meta user bean 클래스를 사용할 것입니다. 자, 이전에 사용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create underbar web app in이란 페이지 그리고 file util이란 클래스가 사용이 돼서 다른 클래스들, 다른 JSP하고 서로 유사한 페이지 모양을 갖도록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살펴볼 페이지는요, select underbar user info.jsp라는 페이지인데요. 자, 이 페이지에서 주는 역할은요, 관리자가 사용자 등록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필드를 선택하는 페이지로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업은요, 웹 응용 프로그램을 생성하신 후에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select underbar user info란 페이지에서 선택한 정보들은 create underbar user 페이지로 이동이 돼서 사용자가 필요한 항목들을 가지고 있는 HTML 페이지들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등록을 위한 adduser.html 페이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기 위한 adduser.jsp 페이지, 그리고 user info라는 자바 bean 클래스로 생성을 시켜줄 것이고요. user라는 테이블도 생성을 시켜줄 겁니다. 로그인을 위한 로그인 페이지와 사용자 정보 변경을 위한 view user.jsp 페이지 생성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변경한 사용자 정보를 저장하기 위한 update user 페이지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등록에 필요한 정보를 저장시켜주는 자바 클래스로서 meta user bean 클래스가 사용될 것이고요. 자, 자바 bean 클래스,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생성, 그리고 HTML, JSP, 기타 웹에 관련된 페이지를 생성할 파일로서 genbean, gendb, genpage라는 자바 파일들이 사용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얘기했던 select user info란 페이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시간에요, 우리가 필요한 모든 파일들은 context 안에 다 복사를 시켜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오픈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select user info란 페이지부터 보도록 하죠. Select user info란 페이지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 관리자가 조금 전에 생성을 시켰던 웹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을 가져오도록 하고요. 만약에 웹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이 없는 경우에는 어플리케이션부터 생성해야 되기 때문에 forward를 이용을 해서 페이지 이동을 했습니다. 사용자 등록 형태를 지정하기 위한 페이지로서 원하시는 기본 정보들, 뭐 아이디라든가 이름들을 포함한 기본 정보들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라든가 이메일, 홈페이지, 핸드폰 사용 여부, 집 주소, 회사 주소, 그리고 관리자가 이러한 회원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어떤 역할들, 권한들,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화면이 보이겠습니다. 자, 여기서 선택한 이 데이터는요, 전송될 위치가 create_user.jsp 페이지로서 데이터가 전송이 되겠습니다. 자, create_user란 페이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_user란 페이지에서는 조금 전에 선택했던 사용자 이름, 아이디, 패스워드, 주소 이러한 내용들 토대로 해서 필요한 테이블을 생성을 하고 또는 bean 클래스 생성을 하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는 작업들을 진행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마찬가지로 웹 어플리케이션에 이름이 없는 경우에는 create web app in이라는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meta user bean이란 클래스에 사용자가 선택해줘 관리자가 선택한 항목들을 가지고 데이터의 내용을 채워주는 set property라는 부분도 보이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adduser.html 파일을 생성을 하고요. adduser jsp 파일, 그리고 로gin에 관련된 login.jsp 파일, 다음 view에 관련된 파일, 그리고 업데이트에 관련된 파일, 다음에 관리자가 선택한 항목들을 토대로 해서 bean 클래스를 만들어주는 클래스 생성하는 부분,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는 부분. 자, 이러한 데이터베이스 생성하고 파일을 만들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마지막에 성공적으로 사용자 등록을 위한 웹 응용 프로그램과 데이터베이스 생성이 되었는 메시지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Tomcat 홈 폴더에 web apps란 폴더에 지금 여러분이 만드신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이 있죠. 그 폴더로서 web-inf라는 폴더 그리고 classes라는 폴더가 생성이 되어 있을 것이고요. 여러분은 이 위치로 코드를 이동하신 다음에 직접 컴파일을 시켜주시고요. 컴파일 시키실 때는요, javac -d 옵션은 패키지 컴파일 옵션입니다. -d 패키지 컴파일 옵션을 이용해서 컴파일을 완료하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은 관리자가 지금 추가하신 웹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자 등록 프로그램, 사용자 가입을 위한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생성되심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에 관리자가 선택한 항목들을 우리가 저장하기 위한 bean 클래스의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될 bean 클래스 이름은요, meta user bean 클래스입니다. 이 bean 클래스, 자바에서 얘기하는 bean이라는 것은요, 다른 언어에서 얘기하는 component와 같은 얘기고요. 자바에서 얘기하는 bean 클래스는 클라이언트 또는 관리자, 어떠한 화면에서 선택했던 내용들을 저장하기 위한 set method, setter method와 값을 return 시켜주기 위한 getter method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private으로 선언되어 있는 변수 하나와 이 변수에 대응되는 set app name 또는 get app name, 이러한 세 가지 세트를 우리가 property라 부르게끔 되어 있고요. 어떠한 웹 응용 프로그램인지 그리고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 관리자가 원하는 정보가 되겠죠. SSN, 이메일, 홈페이지, 핸드폰 번호, 홈페이지 주소, 그리고 회사 주소, 다음에 이 역할, 다음에 권한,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set get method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요, 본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 예제 외에 여러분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필드가 있을 시에는 meta user bean 클래스를 여러분 정보를 추가하시고요. 거기에 관련된 set get method를 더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meta user bean 클래스에 선택된 정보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은 bean 클래스를 생성하시고요. JSP와 그다음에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시면 되겠죠. Bean 클래스를 생성시켜주는 부분은 gen bean이라는 자바 클래스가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자, 우선 우리가 필요한 필드라든가, 자, 이 파일 자체 쉽게 얘기를 해서 gen bean이라는 이 클래스는요, 사용자가 관리자가 선택한 정보들을 토대로 해서 set get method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DTO 용도의 파일, VO 용도의 파일을 만들어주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게 되면, 자, private으로서 또는 디폴트로서 데이터 선언시켜주기 위한 부분이 있고요. 다음에 setter method와 getter method를 각각 생성시켜주는 부분, 그리고 사용자가 원하신다면 생성자라든가 다음에 클래스를 만들어주는 부분, 대부분의 관리자에서 만든 이 선택된 필드를 가지고 생성시키게 될 파일의 이름은 user info라는 이름의 클래스일 것이고요. ID, 패스워드, name 같은 정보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 외에 SSN, 주민번호라든가 이메일 주소, 홈페이지, 다음에 핸드폰 번호 또는 회사 주소, 그리고 관리자가 가지는 권한의 기능, 이런 것들은 부가 정보이기 때문에 선택되어 있는 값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파일에 필요한 부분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gen bean이란 클래스가 클래스 우리가 필요한 bean 클래스를 만들어 주는 부분이었다면 gen db라는 부분은요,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된 부분을 작성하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기 위해서 우리는 MySQL에 필요한 클래스라든가 드라이브 로딩을 해왔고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생성하시기 위해서 create database라는 명령어, 그리고 테이블 생성하기 위해서 create table이라는 명령어. 여러분이 생성하시게 될 데이터베이스 이름은요, 여러분이 생성하신 관리자가 선택한 context의 이름을 가지고 데이터베이스 만들 것이고, 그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될 테이블의 이름이 users라는 이름을 갖고 저장이 될 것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user ID, 다음에 이름, 그리고 패스워드는 반드시 포함될 테이블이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관리자가 선택했던 SSN, 이메일, 홈페이지 이러한 정보는 선택한 정보 유무에 따라서 if 문장, 제어 문장에 따라서 테이블에 생성될 query로서 만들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요, 권한에 관련된 테이블을 완성을 시켜서 기본 키와 unique 속성을 지정하시게 되면 테이블에 관련된 query가 완성이 되고요. create에 관련된 query는요, 여러분들이 statement에 execute update라는 query를 이용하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JSP라든가 HTML을 만들어주는 genPage라는 자바 파일을 볼 텐데요. 꽤 많은 내용이니까요. 주의 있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처음에 만들어 주셔야 될 내용들은요. 자, 우선 상단에 보시게 되면요. 사용자 ID, 암호, 주민번호, 사용자 이름, 이메일, 즉 관리자가 선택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입력 필드를 만들어주기 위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데이터라는 2차원 배열 가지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있는 이름은 사용자한테 표시될 display name이 되고요. 두 번째에 있는 이 string 값은 여러분들이 입력하고자 하는 필드 값이시요. 그 필드 값이 어떻게 표현될 것인가 input 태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genPage라는 본 자바 파일은 adduser.html이라든가 JSP, 로그인에 관련된 JSP, 그리고 사용자 정보를 보고 수정하기 위한 JSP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20번째 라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째 라인에 있는 이 row라는 method는요, HTML 테이블의 한 행을 위한 코드를 만들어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모든 이 코드를 만들어준 부분은요, 우리가 string buffer에서 사용될 string buffer 클래스를 이용해서 append라는 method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각종 태그라든가 글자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즉 36번째 라인에 보시게 되면요, 우리가 필요한 부분, 사용자 등록이라는 이 타이틀과 거기에 관련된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 fileutil.getFileContents, 파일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와서 이 부분 역시 우리 자바스크립트 역시 본 페이지에 추가하기 위해서 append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 폼 태그, body 태그라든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폼 태그가 보이시죠? 폼 태그 역시 HTML 코드 또는 JSP 코드로서 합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HTML이라는 string buffer에 append 시켜서 페이지 구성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폼 페이지는요, method post 방식이고요. 액션은 adduser.jsp 페이지로서 사용자가, 관리자가 선택한 항목들을 구성하신 다음에 가입이라든가 submit 버튼을 클릭하였을 때 adduser.jsp 페이지로 이동하게끔 코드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코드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요, 61번째 라인에 등록과 취소에 관련된 부분을 끝으로 해서 본 페이지, HTML의 페이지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자, 사용자를 한 명 추가하기 위한 JSP 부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시게 되면 JSP 페이지 지시어를 포함하고 있고요. import라든가 character set encoding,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useBean, 다음에 set property 이용을 해서 JSP 페이지의 초반에 와야 될 문장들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JSP init이란 method 최초에 호출된다 얘기를 했었고요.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기 위한 이 드라이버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HTML과 JSP 코드를 생성하기 위한 부분이 있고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 사용자를 우리가 입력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데이터베이스에 가입을 실제로 시켜줘야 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connection을 얻어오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statement를 얻어오고요. 다음에 insert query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자, insert query는요, 조금 전에 만들어진 테이블의 이름이 users란 테이블이었죠. user ID, name, 패스워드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필드고요. 그 외에 SSN부터 마지막에 있는 홈페이지의 정보까지, 회사의 정보까지는 선택 유무에 따라서 query에 채워질 것입니다. 자, 마지막까지 코드 query가 다 채워지신 다음에는요, execute update라는 query 코딩을 생성을 해서 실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시켜주는 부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 있는 로그인 JSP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부분인데요. 똑같이 상단에 페이지 지시어로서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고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 파일에 대한 정보를 얻어오고 있고요. 물론 template 파일을 읽어오는 부분이고요. 그 아래쪽에 get method로 호출되어 있는 경우에 필요한 HTML 코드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사용자 로그인 페이지로서 ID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가지고 있는 페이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post인 경우에는 사용자 암호로 확인을 해서 로그인을 실제로 시켜주는 부분이 될 것인데요. 즉 하나의 login.jsp라는 페이지 갖고 로그인을 할 수 있는 페이지도 사용하고요. 다음에 전송 또는 로그인 버튼을 클릭했을 때 로그인 데이터베이스로부터 로그인 체크를 하는 용도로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유무에 따라서 실패하였는지 아니면 성공하였으면 성공한 페이지 내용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도 if 문장과 다음에 세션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사용자 정보를 관리하기 위한 부분이 있는데요. 예, 사용자 정보를 보는 페이지도 생성해주고 있습니다. 상단에 페이지 지시어 보이시고요. 그다음에 똑같이 template 불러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용자 정보를 보기 위한 부분이죠. 사용자가 입력했던 role의 이름을 가지고 사용자 정보를 보고 있습니다. 자, 해당하는 정보를 보기 위해서 select query가 실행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where 조건들에 맞춰서 사용자 아이디에 맞춰서 사용자를 찾고 있습니다. 사용자 이름, 다음에 암호, 기타 정보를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내려 보시게 되면 권한에 관련돼서 선택되어서 권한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자, 제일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 update user JSP를 생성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즉 사용자가 수정에 관련된 작업을 하신 다음에 업데이트, 즉 업데이트를 해주는 부분도 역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JSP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다음에 update query를 실행하기 위한 query를 생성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리자 페이지에서 쓰겠다고 저 선택한 페이지 column들을 이용을 해서 if 문장에 적절히 이용을 해서 이메일, 다음에 홈페이지 같은 내용을 출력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execute update를 이용을 해서 query를 실행을 시켰습니다. 사용자 정보가 변경되었으면 로그인하는 쪽으로서 페이지를 이동하실 수도 있게 해놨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내용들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 관리자의 선택한 내용들을 가지고 이러한 페이지와 그다음에 데이터베이스가 생성되는 것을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플리케이션을 한번 실행을 시켜서 또 컴파일 과정도 거치고요. 실제로 사용자 등록 프로그램이 생성이 되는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Tomcat 서버를 작동을 해서 지금까지 예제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는 sysDO에서 만든 plugin을 사용했기 때문에 상단에 보시게 되면 Tomcat에 관련된 아이콘들이 보이시죠? Tomcat 서버를 스타트 해주도록 하시고요. 처음에 우리가 어플리케이션부터 생성해야 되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 생성하는 페이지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만들었던 web context 이름은요, ch7_web이었죠. 그 중에서 create web app in이란 페이지에서 여러분들 필요한 응용 프로그램 생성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응용 프로그램의 이름을요, myapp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query 전송하시고요. 자동적으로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저번 시간에 살펴봤던 내용들이죠. 사용자 정보 선택하는 것. 자, 오늘 시간에 만든 겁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Select User Info란 페이지로 링크가 걸려져 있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사용자 등록을 위한 프로그램 생성을 위해서 필요한 항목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주민등록번호하고요. 다음에 이메일 주소. 자, 이 두 가지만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용자의 최소 권한을 일반 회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query 전송하시고요. 자, 그러면 사용자 등록에 관련된 데이터베이스하고 실제 웹 응용 프로그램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데이터베이스에서 생성이 되었는가 확인하고요. 컴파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에서요. show databases 하시고요. 자, 지금 제가 추가시켰던 web app라는 테이블 데이터베이스 하나 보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사용하겠다 선택하시고요. 자, 존재하는 테이블이 어떤 것이 있는가 show tables에 보시게 되면 자, users라는 테이블이 자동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거 아실 수가 있고요. users라는 테이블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제가 선택했던 항목들 보이시죠? user name, user ID, name, 패스워드, 주민번호, 이메일, 그리고 권한. 여기까지가 제가 관리자 페이지에서 선택한 항목들이 자동적으로 테이블 만들어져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존재하는 레코드는 아무것도 없겠죠? 처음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요. 자, 우리 폴더도 실제로 생성이 되었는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 아파치가 설치되어 있는 폴더로 이동하시고요. 아, 전 Tomcat이 설치되어 있는 폴더로 이동하시고요. web apps라는 폴더로 가보시게 되면 자, my app라는 폴더가 보이시고요. context죠. 이 context 안에 내용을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파일들 내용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web-inf라는 폴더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클래스를 컴파일 시키셔야 됩니다. 자, 하나 작업을 우리 책에서 나와 있지 않았는데요. 자, 제가 이 예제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잘못된 점을 발견했는데 하나 우리 수정을 하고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ogin.jsp, 그 다음에 mymenu.jsp, 그리고 mypage.jsp 세 가지 파일을요. EditorPlus라는 텍스트 파일로 여러분 오픈하도록 하시고요. 몇 가지 수정을 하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ogin.jsp 페이지 상단에 페이지 지시어에서 자, text slash HTML MIME type과 character set 지정하는 부분에서 공백을 지정해 주도록 하시고요. character encoding을 KSC 5601 대신에 EUC-KR로 변경을 시키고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두 가지 페이지 역시 마찬가지로 my page, my page 바뀌어져 있네요. my menu 페이지 역시 여기 여러분이 수정을 적절하게 해 주시고 나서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EUC 다시 KR. 자, 그러면 디렉토리까지 확인하셨으니까요. 이 디렉토리에 있는 우리 클래스 파일을 컴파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web apps에서 우리가 이동하고자 하는 디렉토리 이름이 myapp였고요. 그 중에서 web-inf라는 폴더에 classes로 이동하시고요. 자, 디렉토리 구조를 보시게 되면 myapp라는 디렉토리 안에 볼까요? myapp라는 디렉토리 안에 자, userinfo.java라는 파일 보이시죠? 이 내용 역시 조금 전에 생성시켰던 부분이고요. property로서 id, 다음 패스워드, 그리고 name, SSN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 bean 클래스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bean 클래스를요, 컴파일 시켜서 사용할 수 있는 단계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파일 시켜주는 방법은요. 웹브라우저 표시가 되어 있죠. javac -d 한 칸 띄고 점 현재 디렉토리에 패키지 컴파일을 하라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현재 디렉토리에서 패키지 컴파일을 진행하도록 하죠. 자, myapp slash 별표 java 파일. 자, 컴파일 발생은 됐고요. 자, 그러면 실제 여러분이 작성했던 이 등록 프로그램이 작동하는가, 우리 myapp 사용자가 지금 만든 이 context에 adduser.html 페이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ID, 자, 사용자 ID 입력하시고요. 사용자 암호, 암호는 제가 테스트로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재입력, 사용자 이름, 사용자 주민번호, 다음에 이메일 주소. 자, 지금 입력하시는 필드가 나오는 것은 관리자에서 여러분이 어떠한 항목들을 입력하겠습니다 라고 선택한 부분들이죠. 등록하겠습니다. 자, 등록하시고요. 자, SSN에 관련된 필드가 너무 긴 관계로 제가 마이너스 부분을 좀 빼고 입력하셔야 되는데 안 뺐네요. 죄송합니다. 자, 빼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호 테스트, 테스트, 등록. 자, 정상적으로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에 생성이 되었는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자, 생성이 되었네요. 테스트에 테스트, 패스워드 테스트, 자, 주민번호, 다음 이메일, 다음에 접근 권한 5번이네요. 가장 낮은 등급인 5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 페이지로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시게 되면 조금 전에 입력했던 사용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할 수 있도록 필드가 보이시는데요. 테스트, 다음에 암호의 테스트. 자, 로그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되었다 표시가 되어 있죠. 자, 로그아웃, 정보 수정, 문서 관리 여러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정보 수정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 수정하시게 되면요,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암호하고 이메일 두 가지 바꾸실 수가 있죠. 자, 암호의 테스트 대신에 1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4개로 변경을 시켰고요. 변경. 자, 변경되었습니다. 로그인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아웃하고 로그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이번에 1 4개를 입력하시고 로그인 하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로그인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용자 권한을 한번 바꿔보는 예제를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에서 자, select한 정보를 보시게 되면 현재 권한이 roll number가 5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roll number를요, 자, update query를 직접 이용을 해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sers 테이블에 set roll number를 1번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user ID가 테스트인 사용자의 권한을 5번에서 1번으로 변경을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정보 수정이 변경되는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아웃 하시고요. 다시 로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1111. 자, 이번에 조금 전에 없었던 공지사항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아직까지 이거 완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없고요. 정보 수정 가보도록 할까요? 정보 수정에서 사용자 권한이 우리가 수정할 수 있도록 select 버튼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관리자, 자, 아까 일반 회원이었는데 시스템 관리자로 바뀌어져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시간 사용자 등록 프로그램 생성까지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등록 프로그램을 삭제시켜주는 부분과 관리하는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